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영상처리 프로젝트 발표를 맡게 된 십팔 학번 이승원입니다. 저희 조의 주제는 로고 탐지 처리 후 필터링 적용입니다. 저희는 팀을 세 명으로 구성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저는 필터링 변환에서 imsharpen과 local appeal 부분을 조사하였고, 송락빈 학우님은 YOLO 브이파이브를 사용하여 로고 탐지 코드를 설계하였고, 김태희 학우님은 공간 해상도 변환과 infuse 등을 조사 및 시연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목차입니다. 첫 번째, 목적 및 필요성, 두 번째, 프로젝트 내용, 세 번째, 수행 방법 및 진행사항, 네 번째, 시연 결과, 다섯 번째, 참고 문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목적 및 필요성입니다. 좌측 사진을 보시면 상품의 로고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상품의 로고가 모자이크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간접 광고 규제 때문입니다. 간접 광고 승인을 받게 되면 상품 로고를 직접적으로 노출시킬 수 있으나 그렇지 않다면 오른쪽 사진과 같이 모자이크 처리를 해야만 합니다. 이를 통해 저희 팀은 영상에서 로고를 탐지하여 로고를 효과적으로 가리거나 강조하고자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프로젝트 내용입니다. 다음과 같이 로고가 노출되어 있는 영상을 YOLO 브이파이브로 로고 탐지를 한 뒤 탐지한 로고의 이름과 bounding box의 엑스와이 좌표값을 메모장에 저장합니다. 원본 사진에서 저장한 좌표값의 영역을 자른 뒤 자른 영역의 강조, 모자이크 등 다양한 필터링을 적용한 뒤 다시 원본 사진에 합성한 것이 저희 프로젝트입니다. 세 번째, 수행 방법입니다. 로고 탐지 부분입니다. YOLO 브이파이브 기반의 로고 detection 모델을 custom dataset으로 학습시켰습니다. 학습 환경은 Colab, 파이썬 버전 삼 점 팔, PyTorch 일 점 칠 점 영, YOLO 브이파이브 모델 중에는 YOLO 브이파이브 에스를 사용했습니다. Dataset은 Roboflow에서 다운받은 로고 이미지 dataset을 사용하였습니다. 로고 이미지 dataset은 아디다스, 디즈니, 구찌 등 총 백 개의 클래스, train 데이터 삼천사백오십이 개, validation 데이터 구백칠십육 개, 테스트 데이터 오백구십일 개, 총 오천십구 개의 데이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는 YOLO에서 제공해주는 detect 점 py 파일을 bounding box의 정보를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도록 수정해 주었고, 파일명은 탐지하려는 사진의 이름으로 저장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detect 점 py에 탐지하고자 하는 사진 파일을 넣어 로고를 탐지해 줍니다. 로고 탐지 결과와 bounding box 정보입니다.
다음은 로고 필터링 부분입니다. 원본 이미지를 imread로 불러오고 이미지 bounding box의 정보를 load를 통해 불러옵니다. Bounding box의 가로 크기와 세로 크기를 구하여 bounding box의 정보를 수정해주고 imcrop을 통해서 로고 부분을 자른 뒤 다양한 필터링을 적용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적용한 필터는 Laplacian 필터입니다. 시그마는 경계의 진폭, 알파는 세부 묘사의 평활화를 제어합니다. 저희는 영 점 칠과 영 점 이로 설정하여 적용시켰습니다. 다음은 imfuse입니다. 두 영상을 합성할 때 사용하는 함수입니다. 저희는 원본 영상에 회전 offset을 적용한 복사본을 만들어 적용하였습니다. Salt and Pepper noise도 사용해 보았습니다. 잡음 밀도는 영 점 이로 설정하여 적용시켰습니다. 다음은 공간 해상도를 낮추어 흐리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공간 해상도는 영상에 대한 화소들의 밀도입니다. 매트랩에서는 imresize를 통하여 공간 해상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저희는 영상을 십육 곱하기 십육으로 만들어서 적용시켰습니다. 다음은 Gaussian noise입니다. 가우스 잡음의 평균과 분산으로 백색 잡음을 추가하는데 저희는 가우스 잡음의 분산을 영 점 영이오로 설정하여 적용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imsharpen입니다. 비선명 마스크를 적용하여 영상을 선명하게 만드는 함수입니다. Radius 파라미터와 amount 파라미터를 이와 일로 설정하여 적용하였습니다. 네 번째 시연 결과입니다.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하여 detect 점 피와이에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미지 분석을 해주고 저희가 설정했던 대로 bounding box의 정보를 텍스트 파일로 저장해줍니다. 다음은 필터링 부분입니다. 입력받아온 bounding box의 정보를 넣어서 필터링을 출력해냅니다.
다섯 번째, 참고 문헌입니다. 참고 문헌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팀 프로젝트 참여 사진입니다. 감사합니다.